주니, 토니. 궁금해. 엄마, 엄마.
왜? 무슨 일 있니?
그게 저 이가 흔들려요.
아, <laughs> 그건 이가 빠지려고 그러는 거야.
이가 빠진다고요?
그래, 지금 있는 이가 다 빠져야지. 그래야. 어머? 네, 나가요.
내 이가 다 빠진다고? 왜? 왜 그런 거지? 주니, 토니, 큐리큐리 송, 추피 추피 추피추, 유치 영구치, 추피 추피 추피추, 주니토니가 알려줄게. 작고 작고 새하얀 나는 유치, 작고 귀엽지만 평생 쓸 수는 없지. 난 때가 되면 빠질 거야, 사라질 거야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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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? 크고 크고 튼튼한 나는 영구치. 크고 단단해서 평생 쓸 수도 있지. 난 때가 되면 나갈 거야, 자라날 거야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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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? 턱뼈 속에 숨어있던 영구치 턱뼈 밖으로 자라 쑥쑥쑥 쑥쑥쑥쑥. 위에 있던 유치 뿌리 만나 만나 영구치 커질수록 유치 뿌리 녹아 녹아. 흔들흔들 흔들흔들 이 빠져 빠질 거야. 이 뿌리 뿌리가 짧아져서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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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빠져 빠질 거야. 이 뿌리 뿌리가 빠지려고 흔들 흔들 흔들. 빠질락 말락 흔들리는 작은 유치 뽑기 무서워도 그냥 둘 수는 없지. 저 때가 되면 깨끗하게 뽑아줄 거야. 왜? 그냥 놔두면 안 될까? 안 돼, 안 돼. 턱뼈 속에 숨어있던 영구치 턱뼈 밖으로 자라. 아이, 너무 비좁아. 위에 있던 유치가 길 막아. 유치 늦게 뽑아주면 영구치 삐뚤어진다. 흔들흔들 흔들흔들 이 빠져 빠질 거야. 이 뿌리 뿌리가 짧아져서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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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빠져 빠질 거야. 이 뿌리 뿌리가 빠지려고 흔들.
자, 이제 치과에 가서 흔들리는 유치를 뽑아주자. 그래야 영구치가 안 삐뚤어지고 잘 자라지. 치과? 싫어. 어, 빠졌다!
아가, 괜찮니? 안 다쳤어?
<laughs> 이 빠졌으니까 이제 치과 안 가도 된다. 맞죠?
뭐?
<laughs>